이제 빨리 스위스. 자, 아키타.
아키타 소도시 있는데?
아키타는
그래, 뭐
아니 아키타는 이거 어, 아니 이거 여기 너무 감수성이야.
한마디 하세요. 그냥 넘기기 그러니까. 네. 왜? 나 너무 좋은데 이런 거를 얘기해주는 게 난 좋은데.
음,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스위스.
안 먹어, 이러. <laughs> 자, 스위스 봄이가 맞습니다.
스위스 왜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가고 싶은 나라잖아요.
우!
우! 바라만 봐도 시원하다 정말.
그지? 근데 지금 추운데 지금 나가도 시원할걸?
음.
스위스 가고 싶지? 지금 나가봐.
네, 와 여기 엄청 멋있지 않아요?
<laughs> 어, 와, 이런 엄청난.
어. 스위스 막 그런 거 생각나잖아 언니.
뭐?
그 알프스 소년 이런 거 소년 그거 그런 거 어, 얼마나 막 푸른 막 요들송 막 이런 거만 느껴보고 싶어요.
음, 요들송. <laughs> 융프라우. 맞아. 겨울 스포츠. 근데 겨울 스포츠 잘하세요?
어 못하진 않아요.
오, 그, 그래도 좀, 이거는 내가 좀 한다.
그런 거 눈싸움?
<laughs> 정말 액티비티.
아,
아, 눈싸움.
네. 아, 막 보드 겁나 잘해요.
잘 뭉치세요?
그런 거는 정말 단단하게 해가지고 돌 그런 건 야비하게 반칙은 안 쓰는데 그냥 막 잘 맞춰요.
아유, 돌 안 넣죠? 반칙이지. 그래.
되게
오. 눈싸움하다 진짜 <laughs>
패딩 터지도록 던져요. 패딩이 터지도록 패딩이 절대 지지 않죠.
성질 좀 죽여. <laughs> 나 이거 봐, 이거.
와
이런 것도 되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건너편은 눈, 어, 이렇게 눈이 있는 산인데 여기는 푸르잖아.
진짜 이거 다
물이 흐르고.
그, 우와 이거 진짜 이거 완전
뭔가 두 가지의 계절이 공존하는 느낌이 들어서 되게 묘하다.
어 진짜 묘하다. 이런 거 좋아요. 이거 약간 달력에 나온 그림 같잖아요.
음. 몇 도로 예상하십니까?
이거 진짜 애매하다.
봄과 가을, 그러니까.
와 이거 되게 애매해. 이게 여름 같기도 하고 그쵸? 이거 막 얘는 또 이렇게 벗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 겨울이야.
그러면 이거 그러면 되겠다. 한 삼월에 눈 올 때 있잖아. 봄인데도 눈이 올 때가 있잖아. 그럼 삼월로 하면 되겠네.
막 팔월 크리스마스 이런 거?
<laughs> 아니, 삼월이라고.
팔월 크리스마스 이런 거. 아, 삼월. 아, 그러기엔 너무 이렇게 벗고 있는데?
아, 그러네.
네.
<gasps> 오로라. 저 진짜.
언니, 아니, 언니, 오로라 거기, 거기 아이슬란드, 아, 뭐라고?
아이슬란드.
어, 거기, 거기, 그거.
아이슬란드. 너 절대 너 뭐라 하려고 했어?
그거요.
뭐.
아이슬란드.
<laughs> 아니야, 너 아이스까지 말하는데 내가 아이스랜드라고 하려고 했지.
그, 그거, 거기서 나왔잖아요.
그래, 아이슬란드. <laughs>
태어나 거기 있어.
저만 알아요. 그 꽃보다 청춘.
어, 어, 거기서 나왔잖아.
아, 정말.
맞아, 맞아. 진짜 보고 싶어.
그래서 저도 진짜 아이슬란드 가서 오로라 보고 싶어요.
아, 캐나다네, 여기는 또. 캐나다도 이런 게 있구나.
어, 캐나다. 어, 너 캐나다 갔다 왔잖아.
나이아가라 폭포.
<laughs> 또 한 번 얘기해 주세요.
거기까지 갔다 왔어요. 어, 캐나다는 기억나는 게 나이아가라 폭포가 정말 기억에 남고, 그 다음에 언니 캐나다를 미국에서 캐나다까지 버스를 타고 갔다니까?
음. 그지?
왜요?
국경이.
맞아요.
어.
버스 타고 갈 수 있어. 근데 정말 미박 콩밥, 밀밥, 콩밭이에요.
그래?
진짜로. 여덟 시간 내내. 근데 딱 도착했을 때 나이아가라 폭포 쫙 있잖아요. 그 고, 버스 타면서 고생했던 게 다 잊혀지고 그 다음에 딱 하나 내가 기억에 남는 게 아까 안 얘기했는데 진짜 하늘이 너무 신기하게 제가 원래 그런 감수성 없잖아요.
응. 응.
하늘이 머리 바로 위에 있다?
어.
진짜 그게 신기해. 어떻게 하늘이 바로 있지? 근데 모든 미국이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하늘이 계속 여기 있어. 머리. 여기 캐나다도 그렇고. 그거 예쁘더라고요. 그럼 어!
가슴 뻥 뚫렸겠네.
그래서 이게 오로라도 가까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응.
진짜 이거 언니 그림 같다.
그건 예술이겠지. 이거 봐. 이거 보세요. 머리가 얼었어.
어디?
그러니까 온천을 즐기면, 즐기고 있는데 추우니까 언 거야.
우와! 나 이런 거 해보고 싶다고요, 언니.
나도, 나도, 나도 이렇게 온, 온천 후 맥주 마시면서 힐링하기.
와, 이런 게 진짜 재밌지.
대박이지.
우와, 진짜 멋있. <gasps> 이렇게 추운 날 온천 진짜 재밌다는데.
음.
와, 이게 집 다 얼었는데.
이거 봐, 언 거 봐. 어떻게 이 아치 수염까지 얼었어.
우와, 이거 진짜 해보고 싶다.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사진 찍으면 진짜 기억에 남을 것 같아.
어.
어, 예.
네, 보면서, 우와.
진짜. 이게 왜 힐링이 되냐면 이게 제가 늘 일상에서 보던 풍경과 일단 달라서 어, 눈이, 눈이 일단 편안해요.
다른 시각.
초록색과 이렇게 색깔들이 딱 있어가지고 편안하고, 그리고 여기 찍힌 사람들의 감정이 이입되면 뭔가 나도 여기 와 있는 것 같고, 글도 좀 생생하게 쓰셔가지고, 어.
맞아, 글이 약간 정말 생생하게 쓰시는 것 같아. 글이 다 했어, 정말.
맞아. 사진과 글을 같이 보면 내가 여기 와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
음.
집중하고 보면. 오!
어, 우와, 언니, 난 이런 게 좋다고요.
이거 봐. 그래. 세계 푸드 파이브. 따단.
드디어 내가 좋아하는 페이지가 나왔네. 세계 푸드.
그래.
이런 거 꼭 먹어봐야 돼.
이게 뭐야? 이게 홍루이젠? 뭐야?
와, 이거 너무 맛있겠다.
뭘로 만든 거지?
이건 언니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햄과 버터랑 연유로 만들었대.
와, 진짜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음. 오, 이거 봐. 배고파, 지금.
지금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뭔가 설명을 해드려봐.
아, 아, 이거는 할랄 가이즈.
궁금하실 거야. 할랄 가이즈.
어, 뉴욕 길거리 음식이래요.
아, 할랄 푸드. 어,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핫도그를 팔던 젊은이들이 무슬림 택시기사들의 요청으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할랄 푸드를 만들었다.
제가 다 가봤는데 타임스퀘어 못 가봐가지고 이거 못 봤던 것 같아.
아.
그, 아, 어딘데?
여기요?
허유, 언니, 내가 먹었다고 나왔다. 언니, 내가 먹었다고요. 허유산. 이거 대박이지. 이거 홍콩에서 먹었어요, 허유산.
그러니까 알았어.
네.
그러니까 왜, 왜 대박인지 좀 설명 좀 해주겠어? 아마 너 빼고 모든 사람들 다 그죠?
<laughs> 아니, 근데 많이들 가보셨을걸요? 그쵸? 홍콩은 많이 가서 이 허유산 꼭 드셔봤잖아요.
이게 뭔데? 뭘로 만든 건데?
망고 주스, 망고.
이건 와플 아니야?
이건 안 유명해요. 이게 유명해. 망고 주스. 이거는 이번에, 이거 계란빵이다. 이것도 유명한데, 계란빵. 계란빵이에요. 거기다 망고 넣어서 한 건데, 여기 망고가 진짜, 언니 그거 먹었지?
음.
망고 식스 제가 좋아하잖아요.
음, 음,
진짜 비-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래? 무서워 이제.
아니, 비교가 안 된다는 얘기 하려는데, 왜냐면 전 망고식스도 좋아하니까.
<laughs>
근데 허유산은 진짜 먹자마자 어머! 이런 맛이에요. 근데 허유산 우리나라에 지금 들어왔잖아요. 백화점에.
음.
진짜 들어왔다고 말도 하지만 진짜 너무 다르니까. 진짜 맛있어요.
아, 그렇게 달라요?
네.
뭐가 다른지 좀 얘기해주면 안 돼요? 뭐 망고가 뭔가가 다르다거나 아니면 망고가 달라요?
망고가 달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해줘야 다들 알아들으시지? 아무튼 비교가 어, 이러면 아무도 몰라.
그냥 막 은지원 선배님도 그러잖아요. 신서유기에서 그냥 이거는 어 먹어봐야 한다.
먹어봐야 한다. 음,
진짜로 뭐 말로 표현을 못하겠어. 그냥 맛있어요. 이건 뭐예요? 와, 근데 이거 이거 나 이런 거 꿀팁 알려줄 수 있어.
음, 그래 그래.
뭐 유심, 와이파이, 로밍 해외여행 갈 때 있잖아요.
얘기해줘.
이거 당신 선택했는데 저는 어, 로밍 진짜 비싼 것 같아요. 전 비싼 줄 모르고 다녔다가 보니까 비싸더라고. 근데 저는 솔직히 이왕 가시는 거 굳이 막 핸드폰 할 필요 없잖아요. 정말 급하지 않은 이상. 와이파이 웬만한 호텔 다 되니까 여행할 때만큼은 그냥 여행하고 사진만 찍고 즐긴 다음에 호텔 딱 와서 그 와이파이 딱 켜가지고 이 터지는 순간 진짜 너무 행복하거든요. 막 누가 나한테 연락이 왔을까? 막 이런 것도 있고 그때 이제 막 사진 이렇게 막 포토샵 하면서 사람들한테 막 자랑도 하고 이런 진짜 그 기다림의 기쁨이 있어요. 와이파이 안 터져, 하루 종일 안 터졌다가. 그래서 저는 그냥 와이파이 되게 추천드리고.
근데 그러기에는 저희 그 예전에 사이판 갔을 때 감독님이 이거 켜주는 거 엄청 기다렸잖아요.
네. 네. 진짜 근데 진짜 목숨 걸었거든요?
<laughs> 목숨 걸었거든요, 진짜. 감독님이 안 켜시는 거야.
근데 <laughs> 내가 그때부터 슬슬 이게 내려놨어요. 근데 이번 미국 갈 때는 와이파이 그냥 아예 안 켜봤어요.
어. 음.
근데 정말 급할 급한 것만 일처리만 빼고. 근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호텔에 딱 와가지고 와이파이 딱 킨 다음에 사람들한테 연락 바바바박 오잖아요.
음.
그것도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잠시 쉬러 간 거잖아요. 연락 안 받아보니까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게. 그런 것도 있어요. 그리고 굳이 또 선택하려면 요즘 포켓 와이파이 그거 있잖아요.
음, 네네.
다섯 명이서 저렴하게 한 사람당 한 오천 원씩인가? 돈 모으면은 그거 이거 하나 가지고 포켓 요거 하나 가지고 와이파이 다 쓸 수 있 그거 홍미.
감독님.
우리의 홍미처럼.
근데 이게 유심이냐 와이파이냐 로밍이냐는 사실 여러 가지를 어 여러 가지를 이제 고려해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장기이냐 단기이냐도 문제가 되는 거지.
음, 여기 있다 포켓.
만약에 단기이면 너 말처럼 하- 해도 되는데 뭐 장기로 내가 여행을 갈 거야.
음,
뭐 한 달, 뭐 길게는 막 두 달까지 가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아마 유심이 더 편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자기한테 잘 맞는 거를 다 이렇게 찾아보시고 하는 게.
음, 그쵸. 근데 와, 이런 꿀팁을 준다.
근데 여기 팁이 하나 나와 있는 게 현지 유심을 사용하기 좋은 나라가 태국, 홍콩, 유럽이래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런 정보들도.
음, 그리고 로밍 제가 이번에 알았던 사실이 사실, 사실 이런 삼 사를 제가 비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에스케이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저는 에스케이티가 아닌데 에스케이티 그게 너무 좋았어요. 딱 육 기가. 육 기가를 오만 삼천 원에 딱 하시는, 하는 게 있는데 솔직히 말하면 일주일 여행 갔을 때 뭐지? 하루에 만 천 원, 만 삼천 원 이렇게 내는 로밍이 너무 비싸요. 그러면 일주일치 계산하면 거의 팔만 원인가 그렇잖아요. 근데 에스케이티 그 로밍은 육 기가. 근데 솔직히 일주일 동안 육 기가 다 못 쓰거든요. 그게 오만 삼천 원밖에 안 해. 그래가지고 이게 너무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다른 통신사들도 이런 거 좀 경쟁해가지고 더 저렴한 버전이 있었으면 좋겠어. 다른 통신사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오히려 하루에 만 천 원 이러는데 훨씬 비싸 진짜. 공항에서까지 합치면 한 구만 원, 십만 원 나오니까 인터넷비만.
자, 오늘은 에이비로드를 저희가 봤는데 소감 어땠어요?
네.
이거 보니까.
어, 진짜 제 소원이 왜 돈을 많이 벌고 싶냐면 저는 정말 전 세계를 다니고 싶거든요.
음.
저는 죽기 전까지 맛있는 걸 먹고 싶어요. 정말. 정말 그 나라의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다니고 싶은데 이거 보니까 여행은 해도 해도 또 하고 싶고 또 하고 싶은 잖아요. 근데 이거 보니까 더 가고 싶고 그리고 제가 몰랐던 나라 이렇게 부다페스트 같은 나라 있잖아요.
음. 네.
<laughs> 그런 정보를
그러면은 영화 중에 그랜드 부다페스트 호텔 못, 안 봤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안 봤죠. 봤으면 뭐 내가 부다페스트 갖고 감히 내가 붙다 그건 줄 알았겠나. 아무튼 막 그런 나라, 와, 그런, 그런 거 처음 느꼈거든요. 와, 이 나라는 계속 이렇게 gloomy 그런 느낌이 있구나. 처음 알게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임팩트 있었던 게 이 작가님의 글이 무슨 한 편의 영화 대사나 책 장면 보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음.
그래서 우와, 되게 느낌 있다 이러면서 재밌었어요. 한 편의 책을 읽는 것 같은 그 나라의 그 다큐멘터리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뭐 여행을 어디 갈지 못 정하고 막 고민이 되는 분들이 읽으면, 읽어보면 좀 설명이 이렇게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고르기 쉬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정보들도 되게 알차게 들어있어서 저희가 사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이거를 다 얘기 못 해드리는 게 아쉬울 정도로 되게 디테일하게 뭐 그 나라의 뭐 통화나 뭐 계절, 날씨, 뭐 시간차, 문화, 매너 다 들어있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부분은 되게 좋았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거 이렇게
그래서 맞아, 꿀팁이 있어요.
오히려 여기 꿀팁을 여기서 다 주고 있더라고요.
꿀팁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어, 우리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이미 이- 각 나라마다 있어. 그게 너무 신기해.
음.
그리고 가격도 엄청 싸고.
맞아. 그, 그리고 좀, 아, 너무 여행을 갈 수 없는 처지다. 일이 너무 많다. 벗어날 수 없다. 하면은 그냥 힐링하면서 좀 예쁜 카페, 그 유럽 느낌 나는 카페에서 그냥 커피 한 잔 놓고 이거 읽으면 거기 가 있는 느낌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맞아.
왜냐면 그 작가님 여기 써, 쓴 글 보면 진짜 내가 거기 와 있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되게 디테일하게 묘사를 해드, 해주고 있거든요.
맞아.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카페 같은데 이런 잡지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
음.
뭐 웨딩 잡지 이런 거 되게 많잖아요.
음.
근데 오히려 이런 잡지를 많이 놓으면 되게 힐링도 되고 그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진짜 여행한 기분 들 것 같아.
네, 그래서 <laughs> 이렇게 에이비로드를 봤습니다.
네? 네? 네. 한 가지 아쉬운 건 부록이 없어.
그러니까 부록이 없네.
네. 잡지는 부록 맛인데.
네, 에이비로드는 보시다시피 부록이 없어요.
네.
부록이 없는데 사실 저희가 생각을 했던 게 부록이 있으면 저희 잡지식을 어, 시청, 구독해주시는 분들에게, 구독자분들에게 좀 이렇게 이벤트성으로 선물로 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부록이 없어요, 이번 거는.
맞아. 오! 맞아. 그러면은 감독님한테 홍콩 USIM 있잖아요.
어떡해요?
그 다섯 개가 있대요. 그 중에서 한 개는 제가 갖고 <laughs> 네 개가 남거든요.
<laughs> 네 개를?
이 네 개를 어, 댓글.
음.
요즘 근데 댓글 엄청 늘어나고 있어요, 언니.
음.
그래서 댓글 정말 정성껏 제, 저희 맘에 쏙 들게 쓰시는 분께 드리겠습니다. 대신 주소 남겨주셔야 돼요.
아, 이메일 주소 남겨주세요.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당첨자분께 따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이메일 주소. 네. 그럼 지금까지 잡지식이었습니다. 안녕!